안녕하세요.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구강사진을 촬영하고 이를 환자 차트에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동안 디에스엘알과 구강카메라 위주로 구강사진을 촬영해 왔습니다. 저희는 이 두 가지 방법 외에 새로운 방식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쉐이드라이트 플러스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쉐이드라이트 플러스는 구강 내 촬영과 shade 감별을 위해서 최적화하게 제조된 자연광원 촬영 장치입니다. 따라서 복잡한 아이에스오나 노출값 등의 설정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스마트폰에 결합하여서 스마트폰 어플을 실행하시고 촬영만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최신 스마트폰은 화질도 좋고 화각도 뛰어납니다. 별도의 공기계를 치과 내에 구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촬영한 사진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자동으로 원하는 폴더나 차트로 이동이 됩니다. 설문에 의하면 구강사진 촬영 업무는 위생사들에게 치과 업무를 그만두고 싶게 만드는 업무 중 하나라는데요. 이 시스템을 활용하시면 그럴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그러면 촬영한 사진을 어떻게 차트로 보내는지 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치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신 두번에 하나로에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치과 프로그램 두번에 하나로 차트 연동을 위해서는 우선 스마트폰에 메디포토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야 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메디포토를 검색하신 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안드로이드 버전 육 점 영 이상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쉽지만 아이폰은 다운받을 수 없습니다. 제품을 구매하시면 연동을 위한 서버 설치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프로그램 연동을 위해서 제공된 파일을 두번에 서버 컴퓨터에 설치합니다. 설치 컴퓨터에 치과용 와이파이를 확인해 주세요. 치과 서버 컴퓨터랑 망을 하나로 사용하는 와이파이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Setup 버튼을 더블 클릭하시면 설치 창이 뜹니다. Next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의 과정을 거치고 나면 바탕화면에 메디포토 프로그램이 생깁니다. 로컬 디스크에 프로그램 파일에 메디플러스라는 폴더가 생깁니다. 폴더를 클릭한 후에 npm setup bat을 실행합니다. 윈도우 방화벽 설정을 모두 해제합니다.
두번에 하나로 유저는 대부분 방화벽은 이미 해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좌측 프로그램 및 파일 검색에 에스큐엘 혹은 에스큐엘 Server Configuration Manager를 검색합니다. 에스큐엘 Server Network Configuration Protocol for 오스템 티씨피 슬래시 아이피를 확인합니다. 더블 클릭하시면 아래 창이 뜹니다. 아이피 address에서 스크롤 마지막까지 내려서 아이피 all 확인합니다. 티씨피 Dynamic Ports 빈칸 티씨피 포트 일사삼삼을 입력해 주세요. 에스큐엘 서버 서비스 에스큐엘 서버 우클릭해서 Running을 스톱 후 다시 스타트합니다. 이상으로 설치를 마칩니다. 스마트폰에 메디포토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세요. 하나로 연동 프로그램 메디포토 어플 실행 후 동일한 아이피로 설정합니다. 연동 프로그램에 등록된 환자 목록이 나타납니다. 촬영하고자 하는 환자를 선택하고 카메라 모양 버튼을 눌러서 촬영을 합니다. 사진 촬영 후 차트 프로그램 상단에 진료, 전자차트에서 연동되는지 확인합니다. 영상 업무에서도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촬영하실 때 김서림 방지용 mirror를 사용하시면 보다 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전치부, 상하악, 측면 순서로 촬영하시고 환자의 전면과 측면 얼굴 사진을 넣어주시면 상담 및 기록 관리에 매우 유용합니다. 전송이 안돼서 빨간색 글씨로 나오는 경우는 와이파이 환경 오류나 방화벽 설정 또는 아이피가 동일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 아이피와 메디포토 아이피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휴대폰을 활용한 쉐이드라이트 플러스와 차트 연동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링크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